지금 정부에서는 전공의들이 오는 29일까지는 복귀하겠다 한다면 책임을 묻지 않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돌아올 전공의들 얼마나 될 걸로 보십니까?
글쎄요, 29일까지 책임을 묻지 않는다고 해서 돌아오고 안 돌아오고 그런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어느 정도 의대 정원이 줄어든다고 해서 또 돌아올 것도 아닌 것 같고,
예. 예, 예.
예.
지금 이 MZ세대 전공의 선생님들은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현재 상황은 객관적으로.
예, 예, 예.
이분들이 진짜 미래의 수익이 낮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먼저 개업하려고 나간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상황이 어떻게 돼도 다 돌아온다 이렇게 생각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그렇군요. 예. 정 교수께서는 의약분업 당시에 이제 파업 최전선에서 또 활동하신 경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을 좀 더 객관적으로 잘 아실 것 같아요. 지금 이런 강대강 대치 가장 큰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보세요?
이게 그냥 하루아침에 갑자기 생긴 일은 아닌 것 같고, 그동안 누적되어 온 한국 의료제도의 문제가 이제 이번 계기로 터져 나왔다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2000년 의약분업은 의사와 약사들의 싸움이었고요.
네.
의사들이 가지고 있던 의료행위의 권한 중에서 조제권을 약사법으로 옮긴 것이었고, 또 그 당시 의사나 약사나 다 리베이트를 받고 있었는데 의사들만 리베이트 받는 집단으로 매도가 되다 보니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지금은 이제 마치 정부와의 싸움처럼 보이고 그것이 국민과의 싸움이 될까 되게 걱정이 됩니다.
예, 예. 예, 예. 네. 아. 예, 예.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의료제도가 한국전쟁 이후에 산업화 시대에 의사와 간호사들의 애국심을 동원해서 유지해온 제도거든요.
예, 예. 예.
이런 제도가 MZ세대 젊은이들에게는 이런 희생이 강요된다고 유지되기는 원래 어렵습니다.
예, 예. 네, 네.
다른 분야는 민주화 시대를 거치면서 거버넌스가 많이 발전을 했는데
예.
예.
의료제도는 오히려 이제 국가 권한만 강화된 그런 측면이 있고, 의료보험 통합 이후에 더 그런 부분들이 악화됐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이 갈등의 배경에는 그동안에 쌓인 의료제도의 문제점이 있다 이렇게 보셨는데 그럼 대화를 해서 좀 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복지부 차관이 의료계 대표단을 구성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특히 전공의들이 협상 테이블에 나와야 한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이번에 전공의들이 대화에 나설 조짐이 좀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전공의들의 상황은 아무도 모릅니다. 아마 전공의들 스스로도 모를 겁니다.
예.
이게 조직을 만들면 그 집단 행동으로 처벌받게 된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전공의들이 어떤 대표단을 만들거나 그들의 대표성을 회합을 해서 결정하거나 지금 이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요.
아. 예, 예. 예, 예.
네.
현재 의료계도 가장 마음이 힘들고 복지부도 가장 힘든 것이 복지부가 믿고 협상을 할 수 있는 의료계 대표가 있어야 되는데 교수들 생각 다르고 전공의 생각 다르고 개원의 생각 달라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의료계도 굉장히 난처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아. 예, 예. 예.